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백 개 콘서트. 하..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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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안돼 안돼. 우리 그래도 다 같이 또 열심히 사는 입장에서 그럼 또 힘드니까. 응? 그래요? 뭐야. 아, 근데 제가 어 오늘 되게 고맙다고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. 우리 밥알들한테 제가 진짜로 뻥이 아니고 노래를 이렇게 앨범을 내서 활동을 잘 할 수 있었던 게 인터뷰에서도 말했지만 진짜 밥알들과 했던 약속에 대한 책임감 때문이었거든요. 저 그거 아니었으면 솔직히 말하면 어 저는 할 이유가 없었을 거예요. 근데 진짜 밥알들과 너무 덥지 않고 춥지 않을 때 나오고 어, 만나겠다는 약속을 해서 그걸로 진짜 움직였어요. 그 마음으로. 그래서 너무너무 저에게 그런 항상 큰 동기부여를 해주시는 분들이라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, 싶어요. 제가 너무 이렇게 앨, 앨범이 나올 때까지 좀 오래 울, 우는 거야? 왜 울어? 어? 왜 울지 마요. 아 진짜 그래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또 다 알고 있거든요. 우리 밥알들이 얼마나 또 내 걱정하는지. 그리고 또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제 옆에 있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한 것을 너무 잘 알아요. 항상 무조건 내 편인 사람들이니까 그게 너무너무 고맙더라고. 그래서 저는 어, 할 수밖에 없어요. 이거를 안 할 수, 왜, 왜 이렇게 <laughs> 아, 울지 마요. 울면 나, 나도 슬퍼지니까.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저도 진짜 할 말 많은데. <laughs> 예, 다들 우리 밥알들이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너무 잘 알아요. 음, 속 터지죠? 진짜로. 저, 네, 저도 속 터져요. 진짜. <laughs> 하지만 그래도 웃으면서 네, 밥알들이 이렇게 또 함께 계셔주시니까 솔직히 말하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뭔가 아, 혼자가 아닌 거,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, 들기도 하고 진짜로 많이 힘을 받고 있어요. 음, 진짜 어, 정말 많이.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단 말을 오늘 오면은 사실 제일 먼저 해주고 싶었는데 또 이제 이 흐름이 또 있으니까 또 못해가지고 <laughs> 끝나고 나서야. 근데 진짜로 너무너무 고마워요. 이 앨범은 정말 밥알들만을 위한 앨범이에요. 정말 제 이야기를 담고 뭔가 오 년 동안 제가 생각하고 우리 밥알들에게 느꼈던 말들을 하고 싶었던 앨범이어서 정말 오롯이 밥알들만을 위한 어, 앨범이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항상 밥알들이 일당백을 하려고 하는 것도 너무 잘 알아요. 그런 마음들 덕분에 제가 그거를 보답할 수밖에 없는 건 그냥 진짜 매번 열심히 잘하고 그리고 콘서트 때도 열심히 노래하고 열심히 무대 준비해서 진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는 거를 알아서 음, 저는 음, 괜찮아요. 진짜로 항상 인터뷰 때 했던 모든 말들이 사실이에요. 근데 그런 길가에 폈던 별거 아닌 꽃들을 항상 알아봐주고 있는 거예요, 밥알들은. 그래서 너무 고마워요.